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림책 읽는 여우콩이에요. 주몽의 아들이자 고구려의 왕자였던 비류와 온조는 남쪽으로 내려가서 위례와 미추홀에 각각 나라를 세웠어요. 두 나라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삼국시대 백제 건국. 한강에 자리 잡은 백제. 주몽이 고구려를 세운 지 19년이 흘렀어요. 주몽은 소서노를 왕비로 맞아 두 아들 비류와 온조를 낳았어요. 비류와 온조는 늠름하게 자라났지요. 주몽과 소서노는 활쏘기 연습을 하는 두 왕자를 흐뭇하게 지켜보았어요.
둘 다 활쏘기를 제법 잘하는구나. 하지만 공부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걱정 마세요. 이제 저희도 다 자랐으니 아버지를 도와 고구려를 더 큰 나라로 만들 것입니다. 두 왕자는 주몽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주몽이 부여에서 낳은 아들이 찾아왔어요. 주몽의 첫째 아들이자 비류와 온조의 형이 되는 유리였지요.
내가 숨겨둔 칼 조각을 찾아내다니 내 아들 유리가 맞구나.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느냐.
주몽은 유리를 부둥켜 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주몽은 유리를 왕위를 물려줄 태자로 삼았어요. 소서노는 비류와 온조를 불렀어요. 유리가 태자로 정해졌으니 고구려에서 너희가 꿈을 펼치기는 어렵게 되었구나. 소서노와 비류, 온조는 고구려를 떠나기로 마음먹었어요. 아버지, 저희는 어머니를 모시고 남쪽으로 내려가 새 나라를 세우겠습니다. 주몽은 소서노와 두 왕자를 떠나보내기 싫었지만 그 뜻을 꺾을 수는 없었어요.
너희의 뜻이 정 그렇다면 하는 수 없구나. 대신 10명의 신하를 데려가거라. 또 너희를 따르는 백성과 함께 가도 좋다.
소서노와 비류, 온조는 새로운 땅을 찾아 남쪽으로 내려갔어요. 한강이 흐르는 곳에 이르자 신하들이 말했지요.
기름진 땅과 강이 있는 이곳이 나라를 세우기에 좋을 듯합니다. 저 부아악에 올라서 한번 살펴보시지요.
산에 올라 아래를 내려다본 온조는 그곳이 마음에 꼭 들었어요.
기름진 땅이 펼쳐져 농사짓기에 알맞고 동쪽으로는 산이, 서쪽으로는 바다가 막아주니 적들이 쉽게 쳐들어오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비류의 의견은 달랐어요.
이곳은 산이 가로막혀 있으니 큰 나라를 세울 수 없습니다. 서해로 바닷길이 열린 미추홀이 더 좋겠어요.
결국 비류와 온조는 따로 나라를 세우기로 했어요. 비류는 미추홀에 나라를 세웠어요. 그런데 미추홀은 땅에 소금기와 습기가 많아 농사를 망쳤고 백성들이 굶주리게 되었어요. 온조는 한강 남쪽에 나라를 세웠어요.
나라를 세우는데 10명의 신하가 함께 했으니 나라 이름을 십제라 하겠다.
십제는 땅에 기름져 농사가 잘 되었고 강에는 물고기가 가득했어요. 비류는 신하와 백성들을 이끌고 온조를 찾아갔어요. 온조는 반갑게 맞아주었지요.
온조야, 네 말이 옳았어. 너는 새 나라를 세우고 백성들을 이끌기에 부족함이 없어. 부디 나의 백성들까지 함께 이끌어 큰 나라를 만들려무나.
온조는 비류의 백성들에게도 땅을 주었어요.
백성이 늘어났으니 나라 이름을 백제로 바꾸겠노라.
백제는 백성들이 즐겁게 따른다는 뜻이지요. 비류는 미추홀을 선택했던 자신을 부끄러워하다가 일찍 세상을 뜨고 말았어요. 새나라 백제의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어요. 백제가 자리한 땅은 마한이라고 불리는 곳이었어요. 마한 땅에는 50여 개의 나라가 있었는데 목지국이 가장 힘이 셌어요. 어느 날 목지국의 사신이 찾아왔어요. 백제는 마땅히 목지국에 충성을 바쳐야 할 것이요.
아직은 백제의 힘이 약하니 어쩔 수 없어.
온조는 하는 수 없이 목지국의 왕에게 충성을 약속했어요.
하루빨리 백제를 강한 나라로 만들어야겠다. 철을 이용해 튼튼한 농기구와 무기를 많이 만들어라.
온조의 노력에 힘입어 백제는 조금씩 힘을 키워갔어요. 어느덧 여덟 번째 왕인 고이왕이 백제를 다스리게 되었어요. 백제는 제법 힘센 나라가 되었지만 여전히 목지국의 눈치를 보아야 했지요. 고이왕은 신하들에게 목지국을 잘 살피도록 했어요. 어느 날 좋은 소식이 들려왔어요.
전하, 목지국의 힘이 약해지고 있사옵니다.
고이왕은 무기를 늘리고 군사들을 훈련시켰어요.
온조왕께서 나라를 세운 지 벌써 250년이 지났다. 지금이야말로 목지국을 치고 백제가 마한의 우두머리로 나설 때야.
고이왕은 군사들을 모았어요. 고이왕이 이끄는 백제군이 목지국에 이르렀어요. 기세등등한 백제군을 본 목지국 군사들은 지레 겁을 먹었지요. 고이왕이 힘차게 외쳤어요.
백제는 반드시 승리한다!
백제군이 내지르는 함성이 들판을 뒤흔들었어요. 전투를 알리는 북소리와 함께 군사들이 달려나갔어요. 목지국은 오래 버티지 못하고 항복하고 말았어요.
백제 만세! 만세!
백제가 마한의 우두머리가 되는 순간이었어요. 고이왕은 남쪽으로 땅을 넓혀갔어요. 그리고 넓어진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 새로운 법을 발표했지요.
새로 백제 땅이 된 지역의 우두머리들에게 벼슬을 내릴 것이다. 벼슬은 높고 낮음에 따라 16개로 나누고 등급에 따라 입는 옷의 색깔과 장식을 달리하라.
나랏일을 배우던 왕자가 물었어요. 아버님, 그렇게 하는 까닭은 무엇이옵니까?
지역의 우두머리들에게 벼슬을 내리면 불만을 품지 않고 백제의 충성스러운 신하가 될 것이다. 또 옷으로 높고 낮음을 드러내면 더 높은 벼슬을 얻기 위해서라도 충성을 다할 것이다.
땅을 넓히고 기틀을 다진 백제는 나라 밖으로 눈을 돌렸어요.
바다 건너 중국과 교류하면 백성들도 풍족해지고 나라도 튼튼해질 것이오.
백제는 중국에 사신을 보내 마한과 백제에 대해 알린 뒤 귀한 물건들을 들여와 마한의 다른 나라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우와, 이 반짝이는 청자 좀 봐. 대체 어떻게 만들었을까? 중국에는 새로운 게 많나 보군. 이런 걸 구해오는 백제도 대단한걸.
마한의 여러 나라는 백제를 더욱 우러르게 되었어요. 중국에서 새로운 물건과 기술을 받아들이면서 백제의 힘은 더욱 커졌고 기술과 문화도 발전했어요.
전하, 고구려와 신라를 비롯한 다른 나라들이 우리 백제로부터 기술을 배우려고 합니다. 하하하, 이제 어떤 나라도 백제를 따라오지 못할 것이요. 모두 한강이 있는 이곳에 나라를 세우신 온조왕의 덕분 아니겠소. 참으로 그러하옵니다.
이렇게 백제는 뛰어난 문화를 바탕으로 강한 나라로 성장해 갔답니다. 오늘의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가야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가야의 이야기를 듣고 싶은 분들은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댓글도 함께 남겨주세요, 친구들. 지금까지 그림책 읽는 여우콩이었습니다.